와, 진짜 에프엠 이십육이 정말 이를 갈았나 봅니다. 매주 새로운 소식의 영상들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경기장 안에서의 매치 데이 경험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의 핵심은 바로 몰입감의 극대화입니다. 에프엠 이십육은 시리즈 역사상 가장 진보된 매치 경험을 약속했어요. 수백 가지의 새로운 선수의 애니메이션, 업데이트된 카메라 앵글, 완전히 새로워진 하이라이트 시스템, brand new cutscene까지. 유니티 엔진 덕분에 조명, 잔디 질감, 경기장까지 모든 것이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그럼 오늘 몰입감의 극대화를 어떻게 시켰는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전략이 통하는 축구, 에이아이와 전술의 진화. 매치 엔진은 단순히 눈으로 보는 것만이 다가 아니죠. 에프엠 이십육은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움직이는 것까지 대폭 개선했습니다. 영상에 따르면 공격수들이 상대를 더 능숙하게 제치고 돌파하며 패스 위험 시스템도 완전히 개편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중앙지역에서 더 과감하고 영리한 패스가 가능해진다는 거죠. 이건 정말 중요한 변화입니다. 기존 에프엠에서 답답했던 무지성 백패스나 의미 없는 횡패스가 줄어들고 더 날카로운 전진 패스를 기대할 수 있다는 뜻이니까요. 이렇게 되면 개인기가 좋고 스루 패스를 잘 넣어준 선수와 주력이 빠른 선수들이 전술의 핵심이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 우리 형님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결국 그래픽보다 에이아이가 중요하다. 에이아이가 개선이 안 되면 이쁜 바둑알이나 다름이 없다. 날카로운 지적들이 많았는데 이번 영상에서 최소한 에이아이가 전술적인 부분에서 더 똑똑해졌다는 단서를 제공한 셈입니다. 한 유저분은 제발 우리 팀 공격수가 턴오버 줄이고 패스를 좀 정확하게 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간절한 바람을 남기셨는데 이번 에프엠 이십육에서는 그 바람이 이루어질 수도 있겠습니다.